교수는 그의 책 개인과 그의 종교에서 말하기를 사람은 사랑의 본능을 갖고 산다고 했습니다. 즉, 모든 사람은 사랑을 받고 또 사랑을 하고 싶어 한다는 거지요. 그런데 우리가 사랑을 알아가면 알아갈수록 사랑이란 정말 어려운 것이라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신앙생활을 한마디로 말하라면 사랑하는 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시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사랑을 명령하셨기 때문에 이렇게 정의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신앙생활을 통해서 우리가 정말 사랑을 경험하며 사는가를 묻는다면 이건 역시 쉽게 대답하기가 힘듭니다. 도대체 원인이 어디 있을까요? 사랑에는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그 가운데 우리는 아가페의 사랑을 최고로 꼽습니다. 아가페의 사랑은 조건 없는 사랑, 헌신적인 사랑이지요. 이 아가페의 사랑을 말할 때 우리는 흔히 부모와 자식 간의 사랑을 말합니다. 자식을 사랑하는 부모의 마음 얼마나 귀합니까? 그러나 그 사랑도 한계가 있음을 성경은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압살롬은 아버지 다윗 왕을 죽이고 왕위에 오르려고 했던 아들입니다. 자기 욕심 채우려고 아버지 목에 칼을 들이대는 자식, 얼마나 패역한 이입니까? 그런데 우리 사회에는 부모의 재산을 하루라도 더 빨리 탈취하기 위해서 자기 부모를 죽이는 현대판 압살롬들이 많습니다. 신문 기사를 통해 또 뉴스를 통해 우리는 너무나 그런 이야기를 자주 접한다는 점에서 부모와 자식 간의 사랑도 한계가 있음을 깨닫게 되지요. 그러면 부부 사이의 사랑이라고 영원하냐? 그것도 그렇지 않습니다. 미국 새빛 맹인 선교회를 이끌고 있는 안요한 목사님의 간증을 보면 이분은 30살이 넘어서 실명을 했다고 합니다. 그 전까지는 아내와 자녀를 두고 있던 행복한 가장이었습니다. 그러나 의사가 다시는 시력을 되찾을 수 없다고 판정한 후에 아내가 몰래 그의 곁을 떠났다고 하지요. 피를 나눈 부모와 자식도 그렇고 한 몸이라고 하는 부부 사이도 그럴진데 다른 관계는 말할 것도 없을 겁니다. 곧 인간의 사랑은 언제나 한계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어떨 때는 아침에 사랑했던 관계가 저녁에 배신과 증오로 바뀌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제의 친구가 오늘의 적이 된다 하는 말도 있지요. 이것이 인간 사랑의 현주소라는 것을 생각해 보면 사랑에 대한 회의가 드는 게 사실입니다. 그렇다면 진정한 아가페의 사랑은 존재하지 않는가? 그렇지는 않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사랑에서 완전한 사랑을 보게 됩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셨죠. 예수님은 제자들이 당신을 부인하고 배신할 것을 다 알고 계셨습니다. 가룟 유다에게는 네가 나를 팔리라고 직접적인 말씀도 하셨죠. 하지만 그를 미워하지 않으시고 사랑하셨습니다. 사랑하셨기 때문에 마지막까지 기회를 주셨는지도 모릅니다.
예수님의 사랑은 조건의 사랑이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은 돈도 없고 배우지도 못한 자들이었습니다. 또 사회에서 소외받고 외면받던 사람들입니다. 그런 그들을 부르셔서 사랑하셨습니다. 죽기까지 사랑하셨습니다. 게다가 그들이 예수님의 사랑에 만족할 만한 반응을 보여주었는가 하면 그것도 아니었습니다. 예수님 십자가 지실 때 다 도망가고 뿔뿔이 흩어지고 예수님을 부인하며 저주까지 했던 제자도 있었습니다. 여러분, 사랑에 대한 보답이 고작 이것이란 말입니까? 일반적으로 우리가 어려움에 처하면 사람들은 우리 곁을 떠납니다. 왜냐하면 사랑할 만한 조건이 사라졌기 때문에 그 곁에 남아있을 이유가 없는 거죠. 그러니 사랑을 하면 할수록 또 사랑을 알면 알수록 사랑에 대한 쓸쓸한 마음 또 헛헛한 생각이 드는 겁니다. 안타까운 것은 오늘날 부부간의 사랑도 조건에 좌우된다는 거죠. 심지어 부모와 자식 간의 사랑도 조건에 의해서 움직입니다. 자식 키워보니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습니다. 그런데 자식을 버린다는 것 상상할 수 없죠. 하지만 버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내 미래에 방해가 된다고 자식을 버립니다. 언제부터 부모의 사랑이 조건부였습니까? 언제부터 부부의 사랑이 조건부였습니까? 우리 사회가 너무 어두워져 있습니다. 그러니 결국은 우리 스스로도 사랑을 믿지 못하는 그런 시대가 된 거죠. 오늘 본문을 보면 부활의 주님이 베드로를 찾아오는 장면이 나옵니다. 예수님에게 있어서 베드로만큼 실망스러웠던 사람도 없습니다. 다른 이는 다 주님을 부인해도 나는 절대로 그렇지 않겠노라 단언하며 소리쳤던 사람 베드로 아닙니까? 그런데 어떻게 베드로가 그럴 수 있단 말입니까? 다른 사람은 몰라도 베드로만큼은 그래서는 안 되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니 엄밀히 말하자면 절대로 보고 싶지 않고 절대로 만나고 싶지도 않고 더는 사랑할 수 없는 사람, 그 사람이 베드로였습니다. 그런데 그 베드로에게 예수님이 먼저 찾아오신 겁니다. 15절 말씀 보세요. 15절 같이 읽습니다. 그들이 조반 먹은 후에 예수께서 시몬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하시니 이르되 주님 그러하나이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이르시되 내 어린 양을 먹이라 하시고. 할렐루야. 이 본문을 통해서 우리는 두 가지에 주목하게 됩니다. 첫째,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뭐라고 부르시냐면 시몬아 하고 부르십니다. 베드로라는 이름은 예수님께서 지어주신 이름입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하는 그 위대한 고백을 한 이후에 예수님께서 지어주신 이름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베드로야 하는 이름 대신에 시몬아 하고 옛날 이름을 부르시는 겁니다.
왜 시몬아 하고 부르셨을까? 지금 베드로의 현 주소를 예수님께서도 너무나 잘 알고 계셨기 때문입니다. 더 이상 베드로 살 수도 없고 설 수도 없는 그 모습을 예수님께서 꿰뚫어 보시고 그의 삶을 짚으시는 거죠. 베드로는 무슨 뜻입니까? 반석이란 뜻입니다. 어떤 경우에도 흔들리지 않는 반석 같은 모습으로 살라고 예수님께서 그렇게 베드로라고 이름 지어주셨는데 지금 베드로는 그 베드로가 아니었습니다. 인생이 송두리째 흔들렸습니다. 완전히 무너졌습니다. 실패자도 이런 실패자가 없습니다. 그러니 스스로에 대한 어떤 책망과 부끄러움 때문에 더 움츠러들고 있는 삶을 살고 있던 이가 바로 시몬이었습니다. 생각해보면 우리도 그렇죠. 우리의 삶에 예수님이 없다면 우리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우리의 본질은 그저 죄인이죠. 우리가 잘못 생각하는 것 가운데 하나가 직분이 마치 자신인 양 오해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중세 교회가 그랬죠. 성직자는 특별한 사람인 줄 알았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목사가 되고 장로가 되고 권사가 되고 집사라는 그런 이름을 갖고 있다고 해서 천국 가는 게 아닙니다. 우리는 직분 이전에 하나님 앞에 선 하나의 인간으로서 하나님을 아는 겁니다. 내가 의인인 것 같아도 본래 이 죄인이라는 정체성은 변하지 않는다는 거죠. 예수님의 은혜가 없다면 우리는 그저 죄인일 뿐입니다. 베드로라는 이름은 특별히 하늘 열쇠를 가진 이름입니다. 얼마나 위대한 이름입니까? 그러나 베드로의 본질은 시몬입니다. 약하고 어리석고 혈기 많은 시몬. 베드로라는 이름을 가졌다고 내가 남들보다 잘난 줄 알고 살았지만 알고 보니 시몬이더라는 거예요. 남들보다 더 부끄럽고 수치스러운 시몬. 베드로를 찾아오신 예수님은 잊고 있던 그 이름을 부르시는 거지요. 시몬아 하고 말입니다. 그런데 시몬아 하고 부르신 예수님이 또한 어떤 말씀을 하시냐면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고 물으십니다. 그것도 같은 질문을 세 번이나 던지지요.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예수님이 왜 이런 질문을 하셨겠습니까? 그것은 먼저 예수님의 사랑을 확인시켜주기 위함이었습니다. 본문을 보면 베드로가 예수님을 찾아간 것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부활의 주님이 베드로를 먼저 찾아오셨습니다. 또 베드로가 예수님께 용서를 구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저 예수님이 오셔서 당신의 사랑을 보여주셨습니다. 때문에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는 질문 속에는 내가 너를 이렇게 많이 사랑하고 있다는 걸 너는 아느냐 하는 의미가 담겨 있는 거죠. 그 사랑을 알기 때문에 베드로는 부끄럽지만 더욱 확신을 갖고 대답할 수가 있었던 겁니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여러분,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깨닫게 되는 것은 어떤 면에서 우리가 제대로 된 신앙생활, 즉 제대로 된 사랑을 하기 위해서는 이런 실패와 좌절을 한 번쯤은 겪어야 한다는 거죠. 그리고 그 속에서 찾아오는 변함없으신 주님의 사랑을 경험해야만 된다는 거예요. 처음 시몬에게 베드로라는 이름이 주어졌을 때에는 그 이름의 진정한 가치를 알지 못하고 베드로가 오만방자하게 굴었지만, 시몬에서 베드로가 되었다가 다시 베드로에서 시몬으로 되돌아가 보니 그 베드로라는 이름이 얼마나 귀한 이름인가를 비로소 깨닫게 되고, 그때부터는 그의 사랑의 고백이 또 그리고 사랑의 차원이 전혀 달라질 수 있었던 거죠. 여러분, 우리의 신앙생활도 그래야 한다고 봅니다. 철저하게 깨지고 부서지고 낮아지는 경험을 해야 됩니다. 그래야 내가 얼마나 교만한 사람인지 또 내가 얼마나 어리석은 사람인지 깨닫게 되는 거지요. 안산에서 목회하시는 어느 목사님의 간증입니다. 여름에 교회 학교에서 바닷가로 수련회를 가게 되었습니다. 바닷가로 가게 되니 아이들을 잘 살피고 챙기라고 교사들에게 신신당부를 했습니다. 그런데 아이들을 챙겨야 되는 교사들이 아이들은 돌보지를 않고 자기들끼리 조그만 보트에 올라타서 노를 저으면서 먼 바닷까지 나갔습니다. 그런데 파도에 보트가 그만 뒤집혀서 6명의 교사가 전부 물에 빠져 죽었습니다. 40에서 45살 된 남자 집사들이었는데 자식도 있고 부인도 있는 그런 가정의 가장들이었습니다. 수련회 교사로 봉사 갔다가 집안의 가장들이 6명이나 죽은 거지요. 뉴스에도 나오고 난리가 난 사건입니다. 그러니 교회가 존폐의 위기에 놓였습니다. 교인들이 죽으니 하나님 치셨다고 사람들이 생각도 하고 또 문제의 근원을 목사에게서 찾기도 합니다. 하나님이 목사 때문에 교인을 치셨다 하는 그런 결론이 나오는 겁니다. 동네에 소문이 나기를 저 교회 가면 사람이 죽는다는 거죠. 목사가 재수 없는 사람이고 목사가 저주받은 사람이라고 소문이 난 겁니다. 교인들 다 떠나고 정말 믿고 의지했던 사람들도 떠나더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나마 다행인 건 그래도 끝까지 남아서 기도하는 교인들이 있어서 교회가 문을 닫지는 않았습니다. 하지만 마음 아픈 건 어느 교인도 목사님에게 기도해 주세요, 목사님 심방해 주세요, 그런 교인은 하나도 없더라는 거지요. 교회를 지키고는 있지만 다들 목사님을 부담스러워하는 그런 눈치였다고 합니다. 목사님 생각하기를 이대로 떠나자니 그것도 아닌 것 같고, 그렇다고 끝까지 남아있자니 그것도 아닌 것 같고, 교인들은 부담스러워하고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몰라서 고민하면서 기도하는 가운데 있었습니다.
그런데 한 반년이 지나서 어느 날 한 여자 집사님 찾아와서 목사님 기도해 주세요 하더라는 거예요. 얼마나 반갑든지, 집사님 제가 무슨 기도를 해드릴까요? 기대하면서 물었더니 이 집사님 하시는 얘기가, 목사님 죄송해요. 저도 버틸 때까지 버텼는데 안 되겠어요. 교회를 옮길까 해요. 그러니 좋은 곳으로 보내달라고 목사님 기도해 주세요 하는 거지요. 그 얘기를 들으니 얼마나 마음이 아픕니까? 이 목사님이 집사님 손을 잡고 울면서 말했습니다. 집사님은 좋겠다. 마음대로 교회를 떠날 수도 있고. 집사님, 나도 보내줘. 나도 가고 싶어. 부둥켜 안고 울었다는 거예요. 그 고통스러운 시간을 겪으면서 이 목사님이, 아, 사람 보고 살면 안 되겠구나. 하나님 보고 살아야 되겠구나. 사람 의지하지 말아야 되겠구나. 오직 하나님께만 매달려야 되겠구나. 그 생각이 들더라는 거예요. 그때부터 작정하고 정말 나의 모든 것을 내려놓고 하나님께 부르짖어 기도했더니 하나님께서 영적인 은사를 부어주시는데, 이 목사님이 기도하면 아픈 사람들이 낫고 교인들 사업이 축복을 받고 하는 일마다 잘 되고, 그러니 교회가 부흥이 되더라는 거예요. 결국 세월이 지나 교회가 안산에서 수천 명 모이는 대형 교회로 성장하게 되고 목사님도 크게 쓰임받는 목사님으로 세움을 받게 됩니다. 여담이지만 교회 떠나게 해달라고 했던 집사님 마음 아팠는지 지금까지 남아서 목사님 든든한 버팀목이 되고 있다고 하는데, 여러분 그런 거죠. 목사도 깨지고 부서져야 목사가 되는 겁니다. 교인도 깨지고 무너져 봐야 교인이 되는 겁니다. 사랑도 마찬가지죠. 내가 알고 내가 행하던 사랑, 그렇게도 자신 있어 하는 사랑, 그게 얼마나 허울이고 가식이었던가 하나님 앞에서 완전히 부서져야지만 우리가 깨닫게 되는 거예요. 그전에는 모릅니다. 소위 나만큼만 하라 그래. 그러면서 얼마나 사랑에도 자신이 있었는지. 그러나 그 사랑을 겪으면 겪을수록 마음의 생채기가 나는 거지요. 실망하는 거지요. 아픈 거죠. 여러분, 베드로라는 이름이 주어졌다고 내가 대단해 보이고 남들보다 더 많은 것을 할 수 있을 것 같지만 결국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시몬이 베드로가 되는 것이 아니라 베드로가 도로 시몬이 되는 그 경험이 우리에게 필요한 거지요.
죄인으로서 살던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의 보혈로 다시 살려주신 것, 물론 그 은혜도 귀합니다. 하지만 여전히 교만하고 여전히 방만한 나의 모습이 십자가 아래서 완전히 깨지고 부서져야지만 하나님의 은혜가 제대로 느껴지는 것이고, 그때부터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의 삶에 각인이 될 수가 있는 거죠. 어떤 목사님의 고백입니다. 서울에서 담임 목회하는데 목회가 잘 안 됐습니다. 교회 분란이 생기고 교인들 싸워서 흩어지고 목회가 너무 힘이 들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목회 자신감도 없어지고 기도도 잘 안 됐습니다. 스트레스 쌓이는데 이 스트레스를 어디다 풀 데가 없으니까 집에 와서 사모님하고 자식들한테 푸는 거지요. 집안 분위기도 우울합니다. 자식들도 엇나갑니다. 사는 게 사는 게 아닙니다. 그러던 가운데 고등학교 다니는 큰딸이 병에 걸리게 됩니다. 집안 분위기도 안 좋은데 아픈 자식까지 있으니 얼마나 힘듭니까? 그치요? 하도 답답해서 이 목사님이 기도원 간다고 나섰습니다. 그런데 사람 많이 모이는 곳에 가면 혹시라도 알아보는 사람이 있을까 봐 기도원은 못 가고 그냥 혼자 조용히 기도할 데가 없는가 생각하다가 도봉산에 올라갑니다. 도봉산에 가서 어느 좋은 소나무가 있으면 그 소나무 밑에서 소나무 붙들고 기도하든지, 아니면 평평한 바위가 있으면 그 바위 밑에 앉아가지고 기도해야 되겠다 생각을 했는데, 아무리 찾아봐도 좋은 소나무도 없고 평평한 바위도 없었습니다. 나름대로 자리를 찾아가지고 기도를 하는데 얼마 지나지 않아가지고 엉덩이도 아프고, 자리를 옮겨서 이 소나무 저 소나무 붙들고 기도해도 괜히 사람들 지나가는 것 같고 정신은 산만하고 짐승 소리 들리면 무섭고 날은 어두워져 가는 것 같고, 기도 한번 해보겠다고 도봉산 올라갔다가 그냥 반나절 만에 기도도 제대로 못하고 내려옵니다. 엄한 이 나무 저 나무만 붙들다가 내려왔습니다. 집에 돌아왔는데 병든 큰딸이 아빠, 나 좀 고쳐줘. 아빠는 목사잖아. 목사잖아. 하나님께 기도 좀 해봐. 하나님 뭐라고 말씀하시는지 나 좀 고쳐줘. 그러는데 마음이 무너지는 거예요. 아빠는 목사라고 하면서 병도 못 고치고 맨날 엄마나 때리고 우리들한테 소리나 지르고 혼내기나 하고, 아빠 목사 맞아? 하나님 살아계신 거 맞아? 그리고서는 따져 묻는데, 야, 얼마나 참담하고 수치스럽고 부끄럽던지 말이죠.
다시 교회로 갔습니다. 깜깜한 교회에서 혼자 앉아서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하나님, 제가 목사가 맞는지 모르겠습니다. 지금 뭘 하고 앉아있는지 모르겠습니다. 하나님, 저 좀 용서해 주세요. 저희 가정 좀 회복시켜 주세요. 제 딸 좀 고쳐주세요. 정말 있는 힘을 다해서 하나님 앞에 부르짖는데 그 순간 막 진동이 오면서 방언이 터져 나오더라는 거예요. 방언이. 예. 밤새도록 기도하는데 하나님께서 마음을 평안하게 하시더니 확신을 주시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집에 돌아가서 딸을 붙들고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너를 고쳐주실 거야. 그런데 딸의 입에서도 방언이 터져 나오더라는 거예요. 예? 정말 하나님께서 그 딸을 고쳐주셨습니다. 그때부터 이분의 목회가 달라지는 거지요. 기도도 달라지고 삶도 달라지고, 그러니까 가정도 달라지고 교회도 달라지고 모든 게 달라지더라는 거예요. 가정은 행복해지고 교회는 부흥하게 되고 목사님은 능력 있는 목사님, 기도하는 목사님이 되고 귀한 사역 지금도 감당하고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교만한 베드로로 살면 안 됩니다. 천국 열쇠를 가졌다고 방종하고 방만하게 살면 안 됩니다. 우리의 본질은 항상 시몬임을 깨닫고 살아야 됩니다. 하나님과 주님 앞에 항상 겸비하고 겸손하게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내가 집사가 되고 내가 권사가 되고 내가 장로가 됐다고 뭔가 특별한 사람이 됩니까? 내가 회장이 되고 누군가 알아주는 사람이 됐다고 내가 어마무시하게 대단한 사람처럼 보입니까? 아닙니다. 결정적 순간에 하나님 앞에 고꾸라지고, 아니 주님을 부인하고 다시 돌아가서 시몬처럼 살 수밖에 없는 우리의 삶이라는 걸 우리가 분명히 깨달아야 됩니다. 제가 목사가 되었다고 여러분보다 특별한 사람이고 달라진 사람이라고 생각됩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늘 기억해야 됩니다. 하나님 앞에 깨져야 되는 목사, 하나님 앞에 부서져야 되는 목사. 여러분도 마찬가지죠. 하나님 앞에 깨져야 되는 성도, 하나님 앞에 부서져야 되는 성도. 그래서 사도 바울은 날마다 고백했지요. 나는 날마다 죽어야 된다. 죄인 중에 괴수기 때문에 날마다 부서져야 된다는 거지요. 오늘 본문을 쓴 요한은 자신의 또 다른 책 요한 1서에서 이런 고백을 합니다. 사랑은 여기 있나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하여 화목제물로 그 아들을 보내셨습니다. 할렐루야.
내가 주님께 나온 것이 아니라 주님이 나에게 찾아오신 겁니다. 변하지 않는 영원한 사랑이신 하나님 앞에서 나는 죽고 예수로 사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 기도하시겠어요?